그러면 거기서 받은 진상을 어떻게 푸냐? 아, 오늘 퇴근하고 호빠 선수 조지로 가, 호빠 가자. 그만큼 룸사롱에 진상 손님이 많아서 스트레스가 쌓였다는 거 아닐까? 그것도 많죠. 그러니까 이게 진상 대물림이야. 그러니까 룸사롱에 가는 손님들, 야! 이게 넥타이야. 넥타이면 넥타이. 야! 야! 아가씨 좀 보여줘봐. 이러면 아가리에서 이제 고기 처먹고 와갖고 막 고기 냄새, 셔츠에 고기 냄새, 마늘 냄새 막 존나게 나는데 이제 이지랄하고 얼굴 씨빨개고, 야! 5번 빵댕이 금해! 이러면 오빠 왜 너무 아파요 하지 마세요. 이러면 앉아 이러고 앉자마자 이러면 너무 세게 하지 마세요. 아파요 오빠. 이러면 야 만질 수도 있지. 담배 있지. 야, 니 담배 줘봐. 이러면 아, 오빠 저 담배 없어요. 이러면 야 지랄하지 말고 담배 가져와. 이러면 아, 오빠 담배 없어요. 오빠 담배 있어요? 이러면 건너편에 앉아있는 그 신입사원 같은 애가 아, 담배 있습니다. 이러면 오빠 나 두 개만 필게. 나 거랑 그 오빠 거. 오빠 이거 피세요. 이러면 야, 불 붙여봐. 아가리 똥내 장렬. 이러면 옆에 있는 아가씨가 아, 씨, 족같다. 아, 호빠 선수 애들이나 왔으면 좋겠다. 놀러. 아. 이러면 야, 노래 하나 찍어봐. 조항조의 거짓말. 이러면 알았어요 오빠. 조항조 거짓말. 이러면 막 노래 이렇게 부르다가 엉덩이 또 만졌다가 가슴 또 쭈물쭈물 이지랄하다가 야 이러고 지 팔뚝이 얼마나 무거운지 몰라 돼지 새끼들이. 그러면 옆에 아가씨 이제 신입사원 옆에 앉은 아가씨까지 이렇게 이렇게 옷 잡아당겨갖고 이제 땡겨. 그럼 오빠 이거 홀복 빌린 거야. 잡아당기면 안돼 안돼 안돼. 이러면 야 시끄러 이러고 지 팔뚝이 적어도 한 30kg 될 것 같은데 그 연약한 그 이쑤시개 같은 아가씨 어깨 이렇게 올리고 여기는 어깨 이렇게 올리고 야 랄랄랄랄라 요스람 옆에 있는 아가씨 아 좋아요 좋아요 오빠. 아씨 족같은 새끼 냄새 존나 나네. 좋아요. 아씨 아 이러고 간주 나오면 옆에 있는 아가씨 아가리 동네 술 동네 플러스 안주 동네 플러스 고기 냄새 바뀌었는데 야 이러고 키스하자 이런 말도 안 해. 뒤에 옆에 있는 아가씨 그 뒤통수 그냥 강제로 잡아서 요지랄.
리얼님 후원
그러면 막 요지랄 하다가 이제 또 노래 나오면은 요쪽에는 마이크 있으니까 여기 헤드락이야. 그냥 이 아가씨는 계속 헤드락 당하는 거야. 야야야야야 이러면 그 아가씨는 헤드락 이렇게 걸린 상태로 아 오빠 여기 공간이 너무 좋다. 오빠 이러면 야야야야 요지랄 부르다가 노래 끝나면은 야, 그리고 신입사원 어깨 한번 이렇게 팡 치면서 잘 될 거야 이 새끼야. 어? 잘 될 거야. 나 때도 그랬어. 이러면 신입사원이 예 이러고 야 술 좀 먹어봐 이러면 예 술 마시겠습니다. 한 잔 주십시오. 이러면은 야 나도 한 잔 따라봐 이러면은 아 예 이러면 따라줘. 그러고 간 다음에 아 죽인다 야 이러면 오빠 왜? 이러면 안 줘, 안 주냐? 이러면 알았어 오빠 줄게. 뭐 줄까? 메론 줄까? 이러면 아 이러면 아 야 술값 얼마나 하냐? 이러면 오빠 가려고 마담언니 불러줄게. 이러면 술값 먼저 막 이게 이러면 아 오빠 그건 나는 모르지. 그 속마음으로 빨리 나가라 씨발 개새끼야. 잘됐다 이러면서 마담언니 불러줄게 이러고 나가. 그럼 마담언니가 딱 들어와. 이러면 오빠 벌써 갈라고? 이러면은 얼마야? 이러면은 오빠 6병 아가씨 오빠 89만원. 이러면 멋져. 이러면 아 오빠 왜 이래, 우리도 먹고 살아야지. 89만 줘야 돼. 아 외상값 20만원 깔려있는 거 알아 몰라? 어? 이러면은 야 돈 없어 9만원 까! 이러면 아 오빠 왜 이래, 아 오빠 올 때마다 맨날 깎아주는데 오늘도 깎으면 어떡해. 아 오빠 아가씨 솔직히 이뻤잖아, 옆에 앉아있는 아가씨. 이러면 야 89만원 없어. 이러면 아 오빠 빨리 줘, 빨리 줘. 이러면 카드 이렇게 줘. 그럼 카드 이제 마담이 이렇게 받은 다음에 감사합니다 이러고 웨이터야 이러면 네 이래. 그러면 80 이러면 웨이터가 귀 갖다 대. 89만 원에 저 새끼 저번에 외상값 20만 원 있거든? 그러니까 89에다가 20만 원, 119만 원. 니 팁 받았니? 안 받았습니다. 니 팁 5만 원 올려 저 개새끼. 그럼 얼마야? 89, 119, 124, 124, 야, 120, 130 긁어. 이러면 예! 이러고 알아서 장부에 6만 원 더 넣어라. 이러면 예! 이러고 그런 다음에 오빠 계산했어요 이래. 그러면 야 89만원 긁었지? 이러면 아 그럼요 오빠, 우리가 무슨 사기치고 다니는 것도 아니고. 근데 저번에 89만원이긴 한데 저번에 외상값 20만원 해갖고 120에서 약간 더 플러스 웨이터 팁까지 해서 130. 아 알지 오빠? 이러면 야 뭔 130이야 이 도라이 같은 년아. 이러면 아 오빠 왜 이래, 아유 외상값은 줘야지. 나 사장한테 잘리면 책임질 거야. 응? 나 여기 계속 나와야지. 오빠 싼 술도 계속 주는 거야. 알았어? 이러면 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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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소시켜, 취소. 안돼 오빠, 나도 안돼. 아우 그 대신 그 맥주 먹고 가. 잠깐만. 띵동. 예. 야 웨이터, 우리 최고의 오빠예요, 알죠? 이러면은 예 알고 있습니다. 오빠 웨이터 알아? 이러면 웨이터 알죠? 이러면 예 웨이터야, 우리 가게에서 누나를 제일 아껴주고 사랑해주시는 최고의 오빠야, 알아? 이러면은 예. 이러면 알았으면은 우리 최고의 오빠한테 맥주 서비스로 저 알았어? 5병 가져오지 말고 3병 서비스로 주라고. 알았어? 이러면 예. 이러고 갔다 와. 오빠니까 맥주 서비스로 주는 거야. 개씨비 맥주 서비스로 다 주면서 오빠니까 맥주 서비스로 주는 거야. 응? 내가 다른 새끼였으면 테이블 앉지도 않는다. 이러면 이제 취해갖고 뭘 하는지도 몰라. 옆에 있는 애는 어디 갔어? 이러면 아우 오빠가 나가라며 계산한다고. 그만 놀아. 맥주 먹고 가볍게 한 모금 하시고 차 불러서 가세요. 대리 불렀어? 이러면 안 불렀어. 이러면 내가 불러줄게. 여보세요? 이러면 예. 아 우리 저기 여기 학두로 학두기 11-11 여기 대리기사님 그쪽도 대리 불러드려요? 이러면 신입사원은 아닙니다. 이러면 대리기사님 한 팀만 불러주세요. 예. 이러면, 오는 거야. 그러면 이제 맥주 와갖고 이제 띵띵 이러고 오빠 한 잔 받아. 이러면 오빠 짠! 이러면 더 취해. 이제 너무 졸려. 이러면 오빠 이렇게 취했어. 네 나가요. 이러면 오빠 대리 왔대, 빨리 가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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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이제 대리까지 태워서 그냥 보내는 거야. 이거야. 뭘 다를 게 뭐가 있어. 그럼 그 이제 나간 그 호빠 아가씨는, 그 룸사롱 아가씨는 아씨 돼지 새끼들 진짜 족같네 진짜. 아우 호스트바 선수 새끼들이 나 손님으로 놀러오지. 그리고 저렇게 족같이 생긴 애들이 왜 오고 지랄이야. 이러면 띵동 이러면 어머 손님 왔어? 이러면 예 호빠 선수 저기 A 가게 있지? 저기 애들 왔대. 아 차라리 잘됐다 언니. 아우 담배 좀 끄고. 아 애들아 초이스. 네 언니 이러고 나 그렇게 하는 거야. 그냥 이거야 이거야. 차라리 호빠 선수 애들이 더 나아. 그러면 거기서 받은 진상을 어떻게 푸냐. 룸사롱 아가씨 열받잖아. 아 오늘 퇴근하고 호빠 선수 조지로 가, 호빠 가자 이러면 거기 아가씨는 가자 가자. 아 예, 우리 언니도 호빠 갈래? 이러면 아 나도 갈래. 그럼 호빠를 또 가. 호빠를 가갖고 예 이제 아가씨 아까 그 또라이한테 당한 아가씨 예 초이스 이러면 이제 초이스 들어와. 아 언니 앉으래 있어? 나는 4번 이러면 아 난 다 족같이 생겨서 누구 골라야 될지 모르겠어.
난 1번, 언니는? 이러면 난 3번. 이러면 1번, 3번, 그리고 다 나가. 이러고 마담 오빠! 이러면 우리 여왕님들 왔어! 이래. 그러면 그럼 응? 오빠 싸게 해줘 오늘? 이러면 아 그럼 이러고 따라줘. 오픈한다? 이러면 짜가 아니지? 이러면 당연히 짜가 아니지. 오픈한다? 이러면 따줘 오빠. 그 마담이 따. 그리고 이제 한 번씩 돌리다가 이제 선수가 뭔가 마음에 안 들어. 술 먹으면 처음부터 진상 안 부려. 술 먹다 보면 갑자기 삘이 딱 와. 한 3명이서 갔을 때 한 7병 마셔. 그러면 그때부터 살살 스물스물 올라와 진상이. 아 근데 언니 예 이래. 그러면 네 이러면 너는 돈 너무 쉽게 번다 야 이러면 아 죄송합니다 누님. 아 예. 아 씨, 넌 잘난 게 뭐니? 이러면 아 저는 예 모르겠습니다. 이러면 아 얼굴이 뭐 잘생겨 씨, 키가 좆도 커. 응? 거긴 커? 이러면 예 좀 됩니다. 이러면 뭘 돼, 이 야. 아, 노래는 잘하니? 그냥 좀 어느 정도 합니다. 예, 노래나 불러. 아, 이러면 노래 불러 가는 거야. 그럼 노래 부르다가 노래 다 부르면 괜히 시켰다. 그냥 이거야, 이거야. 아, 괜히 시켰다, 씨. 아, 언니 이러면 왜? 이러면 아, 나 다시 초이스 할래. 예, 마담이나 불러. 이러면 예, 누님 이러다가 마담 불러. 이러면 공주님들 왜 또 뾰루퉁이 나갖고 이렇게 오빠를 자꾸 불러쌀까? 이러면 오빠 좀 괜찮은 애 좀 초이스 좀 시켜줘. 옆에 있는 애 무슨 목석도 아니고 뭐야. 내가 지금 술 몇 병을 먹었는데. 이러면 옆에 선수 새끼 아주 화장실에 가서 두들겨 패야겠네 오빠가.
민규진의 갱님 후원 2,000.
그러면 아 오빠가 화장실로 가서 교육 좀 시켜라. 다시 초이스 좀 해줘. 이러면 알았어. 괜찮은 애들로만 오빠가 딱 뽑아서 딱 거기 중에는 아무나 골라도 돼. 알았지? 이러고 난 다음에 이제 거기 이제 마담이 가고 야 이러면 예 형 이러면 일 똑바로 해라. 내가 지금 전현들한테 욕 처먹어야 돼 안 처먹어야 돼? 이러면 아 죄송합니다 형. 야 너 그리고 내가 출근할 때 셔츠 입으라 그랬지. 이러면 아 죄송해요 형. 너 한 번만 더 티셔츠 차입고 출근해봐. 뒤져 진짜. 예 형. 공주님들 초이스 합시다. 이러고 1번부터 15가 다시 쓰는 거야. 그러면 이제 3번 이러고 3번 안 쳐. 그럼 또 반복되는 거야. 어? 반복이야 반복. 응? 오케이? 그럼 그 호스트바 선수가 스트레스 받은 상태로 어딜 가냐? 다시 룸사롱 아가씨 가게 가는 거야. 응? 야 오늘 아가씨 끼고 놀래? 이러면 아 좋아요 좋아요 형님 이러면 야 누구누구 갈래? 4명 룸사롱 가자. 그럼 룸사롱 가면 똑같아. 어?